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11월달 호랑이띠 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11월달 호랑이띠 분들도 정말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하시는 일이 잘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 타로는 호랑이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심볼론으로 조언, 호랑이 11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떤 조언이 나올지 한 장 뽑았습니다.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 나무 오라클 타로로 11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떤 심리적, 내적 나올까요? 자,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한번 보겠습니다. 오쇼젠으로 명상, 11월달 호랑이띠 분들 명상 한번 보겠습니다. 컬러, 힐링의 컬러, 11월달 호랑이띠 분들의 컬러, 힐링 컬러 뽑았습니다. 로다 카드로 힐링의 메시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타로는 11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팔소드가 나왔죠. 팔소드가 나와서 팔소드는 어디에 이제 갇혀 있는 거죠. 갇혀 있고 거기에 벗어나지 못하고 뭐 혹시 뭐 짝사랑 뭐 거기에 뭔가 내가 업무에 예를 들어 실수하지 않을 걸 뭐 실수했다 하면 못 견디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그리스 신화 타로는 이 신화에서 자기 어머니가 이제 아예 다른 정부하고 그걸 자기 아버지를 죽였고 그래서 이 소년이 아버지 엄마를 죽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판의 신들이 자꾸 이렇게 이 소년을 이제 힘들게 스트레스 주는 걸 이 소년이 이제 같이 상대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뒤에 서 있는 아폴론이에요. 나중에는 아폴론이 다 이걸 알고 있고 나중에는 이제 그 심판을 하는데 결과는 이제 승리하고 그 죄를 사죄받고 엄마를 죽인 걸 사죄받고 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리스 신화 타로에서는. 네, 유니버설 웨이트는 이제 소드 8은 갇혀 있고 벗어나지 못하고 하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주변에 이거 뭐 귀신들이 막 나를 그 스트레스 주고 하는 거에 이제 하지만 이제 약간 적당한 스트레스는 있지만 나중에는 승리하는 카드랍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조언은 자존심 싸움이죠. 나와의 대결을 하는 거죠. 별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사자자리 태양의 양자리 화성이죠. 자존심과 욱하는 기질과 이제 그런 공격성도 있을 수 있는데, 자존심을 뭐 버릴 땐 버려야 되지 않겠어요? 자존심 때문에 이제 뒤돌아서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봐드릴게요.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 심리는 이제 그게 나왔죠. 그 황금 나무가 이제 황금빛을 냈죠. 그래서 뭔가 빛나고 이러지 않을까. 심리엔 자신감을 가지고 빛나게 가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파인이 나왔어요. 파인은 솔방울의 이제 오일이거든요. 차크라는 6차크라 눈이거든요. 눈에 좋은 뭐 건강식이라든가 눈동자 굴리는 운동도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이거는 나 자신을 살펴야 되는데 너무 남을 살피는 건데, 남 살피기 전에 나를 먼저 챙기자, 나를 사랑하자, 나를 내가 잘 되고 남을 돌보자. 이렇게 봐드릴게요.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 명상은 플라워, 그 꽃의 여왕이 나왔죠. 꽃의 여왕이 나와서 뭐 이렇게 화사한 연꽃 위에 있고, 이제 그 목걸이도 이제 그 10행성을 다 목걸이에 메고 있어요. 토성, 금성, 화성, 목성 다 메고 있고 화사하잖아요. 아우라도 있고 해서 뭐 편안한 여유로운 마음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봐드릴게요. 컬러 보겠습니다. 오, 컬러 이제 핑크색 나왔어요. 11월에 호랑이띠 분들도 핑크핑크한 소프트하고 sweet한 일이 있을까요? 어떻든 이 컬러로 의상 소품을 이제 해보시고 음식물도 해보시고 이러면 어떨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부드럽지만 강한 외유내강 컬러가 나왔습니다. 힐링의 색 컬러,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창조가 나왔죠. 창조. 창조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우리는 뭔가 창작, 창조, 남이 하지 않는 길을 먼저 걸어가야 돼요. 선구자, 뭐 그런 게 아이디어, 기발한 아이디어 뭐 이런 게 떠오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계를 뛰어넘어 희망과 긍정적 태도로 노력할 때 창조가 일어납니다. 관념과 두려움, 부정적인 생각들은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원하는 삶을 창조할 것인지 다른 이들이 만들어 놓은 삶의 틀에 나를 끼워 맞출 것인지 온전히 당신의 선택입니다. 그렇죠. 남이 해놓은 거, 남이 뭐 그런 틀에 맞춰서 고정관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요즘 고정관념도 깨고 발상의 전환 이런 게 있잖아요. 생각지도 않는 뭐 이런 뭐 인공지능 세대로 가니까 생각지도 못한 정말 오 저런 게 정말 현실로 났구나. 우리가 입이 떡 벌어지는 게 많잖아요. 어떻든 창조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11월달 호랑이띠 분들은 소드 8에 갇혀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있지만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내 편이 돼서 잘 해결되는 카드입니다. 조언도 너무 자존심을 내세우고 이럴까 저럴까 하지 말고 자존심을 버릴 때는 과감히 버리고 나의 자존심이 안 망가지는 뭐 이런 어떻든 그런 걸로 한번 자신과 잘 지혜로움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플로어 저기가 나왔죠? 나무가 금빛을 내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하이는 너무 남을 살피지 말고 나를 먼저 챙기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이건 오지랖 카드일 수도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차크라는 또 6차크라거든요. 눈에 좋은 음식, 보양식, 밤늦은 컴컴한 데서 핸드폰을 봐도 시력이 좀 나빠진다더라고요. 물론 저도 이제 봐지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이제 나를 먼저 챙기자 나왔습니다. 명상은 그래도 여유로운 화사한 꽃의 여왕이 나와서 명상 편안하게 그런 뭐 조급하고 뭐 힘든 것들도 있겠지만 편안하게 내려놓고 아이고 하나님 부처님 알아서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해주시면 다 도와주실 것입니다. 컬러는 이제 핑크, 핑크 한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창조, 나만의 이제 아이디어, 어떤 달란트, 나만의 재주, 도전, 뭐 자기 개발, 발상의 전환, 이런 거를 한번 11월에는 연구해 보시는 11월로 보내도 어쩔지 않을까 한번 보입니다. 11월 호랑이띠 분들 운세 봐드렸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 많이 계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